USA 카 리뷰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 현대적 감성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최신 알브이 스타일의 라이프스타일 차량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깔끔하고 컴팩트하며 여행 친화적인 캠퍼밴을 찾고 있다면 오늘 영상이 딱 맞을 겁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의 모든 매력을 깊이 있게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은 단순히 뒤에 침대가 있는 밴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모빌리티 라이프를 위해 설계된 진짜 캠핑 특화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되어 있고 엘이디 라이트의 감각적인 라인, 매끈한 실루엣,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바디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도심에서도 자연에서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보는 순간 아, 이건 제대로 만든 캠퍼밴이구나 하는 느낌이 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본격적인 감동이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의 실내는 공간 활용의 천재라고 불러도 될 만큼 완성도가 높습니다. 숨겨진 수납 공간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짐이 많아도 정리정돈이 쉽고 자잘한 캠핑 장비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감 소재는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따뜻한 조명과 모던한 레이아웃이 들어오자마자 집 같은 편안함을 전달합니다. 장거리 여행, 주말 바이브, 혹은 차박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특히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후면의 modular living 시스템입니다. 침대는 완전히 펼치면 넓은 수면 공간이 되고 접으면 라운지 형태나 간단한 workspace로 변신합니다. 차에서도 일하고, 먹고, 쉬고, 자는 현대적인 이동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이해하고 설계한 느낌입니다. 의자는 푹신하고 테이블 마운트도 단단하게 고정되며 노트북 작업, 식사, 소형 기기 사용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노마드나 장거리 캠퍼에게는 정말 중요한 요소죠. 전력 시스템도 큰 장점입니다. 듀얼 배터리 시스템과 roof solar panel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조명부터 미니 냉장고, 유에스비 포트, 소형 전자기기까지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합니다. 이 덕분에 캠핑장 전기 없이도 오랫동안 독립적으로 머물 수 있고 햇빛만 있다면 에너지가 계속 충전됩니다. 캠핑과 차박에서 전력 걱정은 정말 중요한데 기아가 이 부분을 확실히 해결해준 셈입니다. 키친 시스템도 매우 영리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콤팩트 냉장고, 접이식 싱크대, 그리고 필요한 조리도구를 정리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심플하면서도 실용성이 최고입니다. 쉽게 청소할 수 있는 소재와 동선 최적화까지 고려하여 작지만 꽉 찬 주방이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온도 조절 기능도 뛰어납니다. 보조 배터리로 작동되는 실내 냉난방 시스템 덕분에 여름과 겨울 모두 안락하게 머물 수 있고 외부 소음을 줄여주는 단열 구조는 잠자기에도 이상적입니다.
밤새 머물 때에도 쾌적함을 유지해주는 부분은 여행자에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기아의 최신 기술도 아낌없이 담겼습니다. 앞쪽에는 dual screen 디지털 콕핏이 적용되어 있고 최신 내비게이션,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카메라, 차선 유지 보조, 주차 보조까지 모두 제공됩니다. 운전할 때의 정숙성, 안정감, 편안함이 상당히 뛰어나서 장거리 주행이 훨씬 더 부드럽고 즐거워집니다. Powertrain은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특히 전기 캠퍼밴 모델은 긴 주행거리, 급속 충전, 그리고 실내 전력 시스템을 메인 배터리로 운영할 수 있는 기능이 큰 강점입니다. 기아가 미래형 캠핑카 시장을 확실히 겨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죠. 그리고 이 캠퍼밴의 진짜 장점은 사이즈 밸런스입니다. 일반 밴처럼 운전하기 쉽고 도심 주차도 어렵지 않으면서 실내는 실제 캠핑카처럼 넓고 편합니다. 알브이의 부담감을 없애면서도 캠핑카의 장점을 그대로 담아낸 점이 정말 높게 평가할 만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로 가는 출발점입니다. 여행가, 가족, 디지털 노마드, 캠퍼, 차박러 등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기아가 만든 가장 실용적이고 세련된 캠퍼밴 중 하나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USA car 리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최신 모델 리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